한국? 별 볼일 없는 나라겠지. 그녀는 미국이 세계 최고라고 굳게 믿는 교사였습니다. 학생들이 한국 드라마와 한국 음악에 빠져들자 좌절감을 느낀 그녀는 부산으로 향했습니다. 목적은 단 하나, 한국의 결점을 찾아 학생들에게 미국의 우월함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도착하자마자 그녀의 계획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필사적으로 문제점을 찾으려 했고 급기야 무모한 행동을 저질렀습니다. 그 순간 그녀가 경멸했던 한국인의 예상치 못한 희생은 그녀의 영혼을 뒤흔들었습니다. 왜? 왜 나를 도와주는 거죠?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에 그의 대답은 충격적인 진실을 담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사라 밀러예요. 시카고에 있는 글로벌 아카데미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있었죠. 제 교실이 정말 좋았어요. 모든 것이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었거든요. 책들은 책장에 일렬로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책상들도 완벽한 줄을 이루고 있었어요. 모든 걸 통제하고 있을 때 행복함을 느끼고 있었답니다. 매일 아침 일찍 학교에 도착하고 있었어요. 가장 좋은 블라우스와 검은색 바지를 입고 있었죠. 금발 머리는 어깨선에서 말끔하게 잘려 있었고 파란 눈은 또렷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교실 앞에 서 있을 때면 중요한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었죠. 좋은 아침이에요, 학생 여러분. 매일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미국 역사에 대해 배울 거예요. 저는 미국 문화가 세계에서 가장 좋다고 믿고 있었어요. 이것이 제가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었고 항상 믿어왔던 것이었죠. 하지만 최근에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학생들이 예전처럼 집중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쉬는 시간에는 모여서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 음악에 대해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리고 있었죠. 심지어 미국인 학생들조차도 미국 문화보다 한국 문화에 더 관심이 있어 보였어요. 어젯밤 그 새 한국 드라마 봤어? 에밀리가 친구에게 속삭이고 있었어요. 응, 정말 대단했어. 친구가 대답했죠. 듣지 않는 척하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화가 나고 있었어요. 왜 저 멀리 바다 건너 작은 나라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 걸까요? 미국이 더 중요하다는 걸 모르는 걸까요? 어느 날 수업 후 동료 교사인 제이슨이 제 교실에 들렀어요. 제이슨은 저와 달랐어요. 그는 곱슬거리는 갈색 머리에 항상 청바지를 입고 있었죠. 많이 웃고 다른 나라에 대해 배우는 걸 즐기고 있었어요. 사라, 학생들이 한국 문화에 얼마나 열광하는지 알아챘어?
제이슨이 물어보고 있었어요. 인상을 찌푸리며 서류를 더 세게 쌓고 있었어요. 응. 이해가 안 돼. 한번 한국에 가보는 게 어때? 제이슨이 제안하고 있었어요. 왜 그렇게 열광하는지 직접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거의 웃음이 나올 뻔했어요. 왜 거기에 가고 싶겠어요? 하지만 그날 밤 잠이 오지 않고 있었어요. 계속 학생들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죠. 그들의 관심을 잃어가고 있었고 존경심도 잃어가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교무실에서 제이슨을 찾았어요. 내가 만약 한국에 간다면 천천히 말하고 있었어요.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제이슨의 눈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서울이 수도인데 너무 현대적이야. 부산이 더 내 취향일 수도 있어. 해안 도시인데 좀 더 전통적이거든. 더 전통적이라는 건 덜 발달됐다는 뜻이겠지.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완벽해. 거기 가서 모든 문제점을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러고 나서 돌아와서 학생들에게 왜 미국 문화가 여전히 더 좋은지 말해줄 수 있겠다. 학교 방학 동안 가기로 했어요. 부산을 방문할 거예요. 미국만큼 좋지 않은 모든 것들의 사진을 찍을 거예요. 그러면 학생들이 다시 제 말을 들을 거예요. 비행기와 호텔을 예약하면서 이상한 흥분과 두려움이 섞인 기분을 느끼고 있었어요. 아시아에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한국어도 못하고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신하고 있었어요. 이 여행은 제가 옳다는 것을 증명할 거예요. 가방에 깔끔하게 접은 옷들을 넣고 있었어요. 휴대폰에 번역 앱을 다운로드했지만 많이 사용할 계획은 없었죠. 이 여행은 배우거나 변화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증거를 모으기 위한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아직 알지 못했던 것은 이 여행이 모든 것을 바꿔놓게 될 거라는 사실이었어요. 떠나기 전 마지막 날, 에밀리가 물어봤어요. 밀러 선생님, 한국 여행이 기대되세요? 살짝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그곳 문화를 공부하러 가는 거야. 즐기러 가는 게 아니야. 에밀리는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그녀는 제 진짜 계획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죠. 아무도 몰랐어요. 시카고에서 비행기가 이륙할 때 아래 도시의 불빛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이곳이 제 집이었고 제가 알고 있는 세계였죠. 편안한 세계를 뒤로하고 떠나고 있었지만 잠시 동안만이었어요. 곧 돌아올 테고 모든 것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갈 거예요. 마침내 비행기가 부산 김해공항에 착륙하고 있었어요. 오랜 시간 앉아 있어서 다리가 뻣뻣하게 느껴지고 있었죠. 가방을 들고 공항으로 걸어 들어갔어요. 바로 모든 것이 얼마나 깨끗한지 눈에 들어오고 있었죠. 바닥은 반짝이고 있었고 안내판은 명확했어요. 사람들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지만 밀치지는 않고 있었죠. 이런 모습에 놀라고 있었어요. 공항이 지저분하고 혼란스러울 거라고 예상했었거든요. 인상을 찌푸렸죠. 이건 제가 찾고 싶었던 것과 맞지 않고 있었어요.
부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항 직원이 영어로 말하고 있었어요. 도움이 필요하세요? 고개를 저었어요. 도움을 원하지 않았죠. 문제점들을 찾고 싶었어요. 돌아가서 학생들에게 미국이 더 낫다고 말하고 싶었거든요. 괜찮아요. 차갑게 대답했어요. 그래도 직원은 미소 지으며 걸어가고 있었어요. 제가 무례하게 굴어서 살짝 미안한 마음이 들고 있었지만 그 감정을 억누르고 있었죠. 택시를 타고 호텔로 향했어요. 운전사가 저와 이야기하려고 하고 있었지만 대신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죠. 부산은 높은 건물들이 있는 큰 도시였고 배경에는 산들이 있었어요. 바다가 멀리서 반짝이고 있었죠. 사실 정말 예뻤지만 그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호텔에서 셀프 체크인 기계를 보고 있었어요. 화면을 터치하며 단계를 따라갔죠. 단 일 분 만에 기계가 객실 열쇠를 주고 있었어요. 미국에서 써본 많은 기계들보다 더 잘 작동하고 있었죠. 이런 모습에 기쁘기보다는 오히려 답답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관광객들에게 그냥 보여주기식이겠지 혼잣말을 하고 있었어요. 호텔방은 작았지만 깨끗했어요. 창문을 열자 부산항이 보이고 있었죠. 그 광경에 숨이 막힐 정도였어요. 배들이 파란 물 위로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고 멀리서는 알록달록한 집들이 푸른 언덕 위로 올라가 있었죠. 그 모습이 아름다웠지만 재빨리 커튼을 닫았어요. 경치를 감상하러 온 게 아니야. 스스로에게 상기시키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해운대 해변에 갔어요. 모래는 부드럽고 하얗게 빛나고 있었죠. 가족들이 함께 걷고 있었고 아이들은 모래성을 쌓고 있었어요. 한쪽에서는 젊은 한국인들이 춤추고 노래하고 있었고 사람들이 모여서 박수를 치고 있었죠. 앞쪽으로 밀고 나갔어요. 중국 노래도 부를 수 있나요? 그들에게 소리쳤어요. 여기 중국 관광객들이 있는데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공연자들이 혼란스러워 보이고 있었어요. 한 명이 휴대폰으로 번역 앱을 사용하더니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었죠. 죄송합니다. 저희는 한국 노래만 알고 있어요. 정말 편협하네요. 크게 말했어요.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기 시작했죠. 얼굴이 화끈거리는 걸 느끼고 있었지만 사과하지 않았어요. 대신 빠르게 그 자리를 떠났죠. 다음 날 자갈치 어시장을 방문했어요. 신선한 해산물 냄새가 공기 중에 가득하고 있었죠. 판매자들이 손님들에게 소리치고 있었고 갖가지 색깔과 크기의 생선들이 얼음 위에 놓여 있었어요. 분주하고 흥미로운 곳이었죠. 할머니 한 분이 작은 생선국 한 컵을 권하고 있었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말했어요. 저는 중국 음식이 더 좋아요. 그분은 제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제 어조는 이해하고 계셨어요.
미소가 사라지고 있었죠. 다시 한번 작은 부끄러움이 느껴졌지만 무시하고 있었어요. 나중에 호텔에서 매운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 다음 날 도시를 걷는 동안 배가 너무 아프게 느껴지고 있었죠. 화장실이 급하게 필요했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요. 급한 순간에 골목으로 들어가려고 했죠. 시장 아주머니가 저를 보고 한국어로 뭔가 소리치고 있었어요. 곧 경찰관이 와서 휴대폰에 영어로 된 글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공중 화장실은 저쪽에 있습니다. 창피함에 얼굴이 화끈거리고 있었어요. 중국에서는 사람들이 항상 이렇게 해요. 거짓말을 했죠. 경찰관은 그냥 화장실 표지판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기분이 안 좋은 채로 서둘러 그곳을 떠났어요. 그날 오후 다시 해변으로 가기 위해 택시를 탔어요. 짧은 검은 머리에 친절해 보이는 운전사가 다른 경로를 제안하고 있었죠. 이쪽이 더 빨라요. 간단한 영어로 말하고 있었어요. 큰 길에 교통체증 있어요. 그냥 더 많은 돈을 받으려는 거죠. 화가 나서 말했어요. 그는 고개를 젓고 내비게이션 앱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빨간 선이 일반 경로의 심한 교통체증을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여전히 그를 믿지 않고 있었어요. 그냥 평소 길로 가세요. 고집을 부렸어요. 그는 한숨을 쉬었지만 제 지시를 따르고 있었어요. 사십 분 동안 교통체증 속에 앉아 있었죠. 원래는 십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였는데요. 마침내 도착했을 때 거리가 아닌 시간 때문에 요금이 더 나왔어요. 요금을 지불하는데 운전사가 부드럽게 말하고 있었어요. 다음에는 다른 길로 가보는 게 어떨까요? 대답하지 않았어요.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가 옳았다는 걸 알고 있었죠. 제가 틀렸던 거예요. 이런 생각이 불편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하루를 되돌아보고 있었어요. 친절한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굴었고 스스로를 창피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여전히 한국이 미국보다 뒤떨어지거나 덜 발전했다는 증거를 찾지 못하고 있었어요. 내가 틀렸던 걸까? 이런 생각이 무섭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평생 모든 것에 확신을 갖고 살아왔는데 이것에 대해서도 내가 옳지 않다면? 이런 생각들을 밀어내고 잠을 청했어요. 하지만 꿈속에서도 친절한 택시 운전사의 얼굴과 시장에서 만난 여성의 상처받은 표정이 보이고 있었죠. 잠을 자는 동안에도 내 안에서 뭔가가 변하기 시작하고 있다는 느낌을 피할 수 없었답니다. 부산에 도착한 지 벌써 사흘이 지나고 있었어요. 한국의 문제점을 찾으려는 제 임무는 잘 안 풀리고 있었죠. 모든 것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잘 돌아가고 있었거든요. 사람들은 제가 바라던 것보다 더 친절했고요. 이런 상황이 저를 답답하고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었어요. 오늘은 해운대 해변으로 다시 가기로 했어요. 맑고 푸른 하늘의 화창한 날이었죠.
해변은 부드럽고 하얀 모래와 푸른빛 바다로 정말 아름다웠어요. 많은 사람들이 햇살을 즐기고 있었죠. 아이들은 모래성을 쌓고 있었고 가족들은 알록달록한 파라솔 아래 앉아 있었어요. 청소년들은 배구를 하고 있었고요. 물가를 따라 걷고 있었어요. 발가락 사이로 모래가 따뜻하게 느껴지고 있었죠. 갈매기들이 머리 위에서 울고 있었어요. 물속에 빨간 깃발과 로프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위험한 조류를 보여주는 그림이 있는 표지판들이 서 있었고 밝은 주황색 조끼를 입은 안전요원들이 수영하는 사람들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었죠. 사람들은 안전한 구역에서만 수영하고 있었어요. 모두가 규칙을 잘 따르고 있었죠. 이런 모습이 저를 짜증나게 하고 있었어요. 뭔가 잘못된 점, 비판할 거리를 찾고 싶었거든요. 깊이 생각하지 않고 안전 로프를 넘어갔어요. 수영이 허용되지 않는 더 깊은 물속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죠. 물이 무릎까지 그리고 허리까지 차올랐어요. 조류에서 강한 당김을 느끼고 있었지만 계속 나아갔어요. 한국의 안전규칙이 필요 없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거든요. 제가 더 잘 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죠. 갑자기 휘파람 소리가 들렸어요. 한국인 안전요원이 저를 향해 팔을 흔들고 있었죠. 그는 구명부표를 잡고 물가로 달려오고 있었어요. 위험해요. 돌아오세요. 그가 영어로 외쳤어요. 못 들은 척했어요. 한 발 더 앞으로 나아갔죠. 이제 조류가 더 강하게 당기고 있었어요. 물이 가슴까지 차올랐고요. 잠시 두려움이 느껴졌지만 제 자존심이 두려움보다 더 강했어요. 안전요원이 구명부표를 던졌어요. 그것이 제 근처 물에 떨어졌죠. 잡아야 했지만 오히려 밀어냈어요. 도움 필요 없어요. 소리쳤죠. 난 수영 잘할 수 있다고요. 그 말이 입에서 나오는 순간 큰 파도가 저를 덮쳤어요. 물이 저를 아래로 끌어당기고 있었죠. 코와 입으로 짠 물이 들어오고 있었어요. 몇 초 동안 어디가 위쪽인지 알 수 없었어요. 가슴속이 공포로 가득 차고 있었죠. 조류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강했어요. 세게 발차기를 해서 수면 위로 나왔고 숨을 헐떡이고 있었어요. 구명부표가 여전히 근처에 떠 있었죠. 이제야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고 있었어요. 이건 한국이나 미국에 관한 것도 뭔가를 증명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저 살아남는 문제였죠. 구명부표를 꽉 잡았어요. 안전요원이 저를 해안으로 끌어당겨주고 있었죠. 다리가 힘없이 풀려 있었어요. 옷과 머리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고 얼굴은 부끄러움으로 화끈거리고 있었어요. 안전요원은 저를 꾸짖지 않았어요. 그저 괜찮은지 물어볼 뿐이었죠. 그의 눈을 쳐다볼 수 없어 고개만 끄덕였어요. 다른 해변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었죠. 그들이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 자리에서 사라지고 싶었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중얼거리고 빠르게 걸어갔어요.
호텔로 돌아와 뜨거운 샤워를 하고 있었어요. 따뜻한 물이 차가워진 피부를 데우는 동안 눈물이 샤워 물과 섞여 얼굴을 타고 흐르고 있었죠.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왜 나에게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은 곳에서 문제를 찾으려고 그렇게 애쓰고 있는 걸까? 몸을 말리고 침대 끝에 앉았어요. 휴대폰에는 부산에서 찍은 수십 장의 사진이 있었죠. 깨끗한 거리들, 아름다운 해변들, 맛있는 음식들, 친절한 사람들. 제가 찾으러 왔던 문제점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계속 그 안전요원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죠. 그는 저를 알지도 못했어요. 저를 도울 이유가 전혀 없었죠. 하지만 그는 도와줬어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감사를 표했나요? 무례하게 굴고 우리 둘 다 위험에 빠뜨렸죠. 다음 날 아침, 뭔가 다른 시도를 해보기로 했어요. 문제를 찾는 대신 그냥 부산을 경험해보기로 한 거죠. 판단도 비교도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보기로 했어요. 호텔 근처의 작은 카페에 갔어요. 주인은 미소 지으며 한국어로 인사하고 있었죠. 이번에는 저도 미소로 답했어요. 커피는 진하고 맛있었어요. 창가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지켜보고 있었죠. 모두가 바빠 보였지만 스트레스 받아 보이진 않았어요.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함께 걸으며 웃고 있었고 노인들은 근처 공원에서 운동을 하고 있었어요. 아침 식사 후 감천문화마을을 방문했어요. 언덕에 지어진 동네로 서로 위에 쌓아 올린 것처럼 보이는 알록달록한 집들이 있는 곳이었죠. 좁은 길들이 위아래로 굽이치고 있었어요. 벽에는 아름다운 그림들이 그려져 있었고 작은 가게에서는 예술가들이 수제 공예품을 팔고 있었죠. 할머니 한 분에게서 작은 도자기 머그컵을 샀어요. 그녀는 종이로 조심스럽게 감싸서 봉투에 넣어주셨죠. 제가 한국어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자 그녀의 얼굴 전체가 기쁨으로 밝아졌어요. 이런 작은 순간이 제 마음속에 따뜻함을 느끼게 하고 있었죠. 점심으로 한국 길거리 음식을 시도해봤어요. 어묵 국물, 팥이 들어간 달콤한 빵, 입안이 얼얼해지는 매운 떡볶이까지요. 새로운 맛 하나하나가 모험이었어요. 제 자존심 때문에 이 모든 걸 놓칠 뻔했다니 믿기지 않았어요. 오후에는 버스를 타고 태종대 공원으로 갔어요. 부산 남쪽 끝에 있는 곳으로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높은 절벽이 있었죠. 그 광경에 숨이 멎을 것 같았어요. 파란 바다가 지평선까지 펼쳐져 있었고 저 아래에서는 파도가 바위에 부딪히고 있었어요. 소나무들은 부드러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죠. 조용한 벤치를 찾아 혼자 앉았어요.
한국에 도착한 이후 처음으로 평화로움을 느끼고 있었죠. 판단하거나 비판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결점을 비교하거나 찾을 필요도 없었고요. 그저 이 순간, 이 장소에 아름다움만 있었죠. 근처 다른 벤치에 한국인 할아버지 한 분이 앉아 계셨어요. 그는 빵 부스러기로 비둘기들에게 먹이를 주고 계셨죠. 제가 지켜보고 있는 걸 알아차리시고는 미소 지으며 빵을 좀 건네주셨어요. 고개를 끄덕이며 받았죠. 함께 편안한 침묵 속에서 새들에게 먹이를 주고 있었어요. 같은 언어를 쓰지는 않았지만 어떻게든 서로를 이해하고 있었죠. 해가 지기 시작하며 물 위로 황금빛 빛을 드리우고 있을 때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진짜 문제는 한국에 있었던 게 아니라 저에게 있었던 거예요. 닫힌 제 마음, 다른 것들에 대한 두려움, 제 방식만이 유일하게 옳다고 믿어야 했던 욕구. 이런 것들이 문제였던 거죠. 호텔로 걸어오면서 몸이 가벼워진 기분이었어요. 마치 제가 지고 있는지도 몰랐던 무거운 배낭을 내려놓은 것처럼요. 여전히 제 나라를 사랑하고 있었어요. 여전히 미국 문화가 특별하다고 믿고 있었죠. 하지만 어쩌면 한국 문화도 특별한 거예요. 어쩌면 세상에는 둘 다를 위한 공간이 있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그날 밤 여행 일기를 쓰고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의 문제점을 나열하는 대신 친절한 안전요원에 대해 적었어요. 미소 짓던 카페 주인, 제 머그컵을 너무 조심스럽게 포장해 주셨던 할머니, 비둘기와 저에게 빵을 나눠주셨던 할아버지에 대해서요. 물속에서의 시련을 견뎌내고 얻은 저의 보상은 단순히 육체적 안전이 아니라 새로운 시각이었다는 걸 깨닫고 있었어요. 제 자존심의 벽에 생긴 작은 균열이었죠. 새로운 빛, 새로운 이해가 들어올 수 있는 작은 틈이요. 내일은 부산에서의 마지막 날이에요. 판단하지 않고 배우는데 시간을 쓰기로 했어요. 어쩌면 학생들과 나눌 한국 과자도 좀 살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생각을 하며 잠이 들었답니다. 비행기가 구름 위로 솟아오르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부산이 점점 작아지는 걸 바라보고 있었죠. 마음속에서 뭔가 달라진 느낌이 들고 있었어요. 지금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은 오 일 전에 한국에 왔던 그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제 가방은 학생들을 위한 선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한국 과자들, 작은 열쇠고리들, 알록달록한 엽서들이요. 하지만 제가 가져가는 가장 중요한 것들은 눈에 보이지도 만질 수도 없는 것들이었죠. 바로 제 머릿속의 새로운 생각들과 마음속의 새로운 감정들이었답니다. 비행기가 태평양을 가로지르는 동안 학생들에게 뭐라고 말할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국의 문제점을 찾으러 갔었는데 대신 친절함과 아름다움, 그리고 제 자신의 실수를 보여주는 거울을 발견했던 거죠. 긴 비행 동안 대부분 잠을 자고 있었어요.
깨어났을 때 조종사가 곧 시카고에 착륙할 거라고 안내하고 있었죠. 어떻게 학생들을 마주할 수 있을까요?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그들이 제가 변했다는 걸 알아차릴까요? 가방을 찾고 세관을 통과한 후 택시를 타고 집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익숙한 시카고의 거리들이 똑같으면서도 달라 보이고 있었죠. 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들이 눈에 들어오고 있었어요. 일부 거리의 쓰레기들, 바쁜 사람들의 불친절한 표정들, 높은 건물들의 차가움 같은 것들이요. 다음 날 아침 교실 문 앞에 서 있었어요. 깊은 숨을 들이쉬었죠. 안에서 학생들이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리고 있었어요. 다들 신나 보였죠. 문을 밀고 들어갔어요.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스무 쌍의 눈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죠. 그러더니 모두가 한꺼번에 말하기 시작했어요. 밀러 선생님, 돌아오셨네요. 한국은 어땠어요? 해운대 해변에 가셨어요? 김치 드셔보셨어요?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해달라고 손을 들어 올렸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죠. 예전에 사라 밀러라면 짧게 대답하고 재빨리 주제를 미국 역사로 바꿨을 거예요. 하지만 전 더 이상 예전의 사라 밀러가 아니었으니까요. 부산에서 정말 멋진 시간을 보냈어요. 진심을 담아 말하고 있었어요. 정말 많은 걸 배웠고 사진도 많이 찍었어요. 그리고 여러분과 나눌 것들도 가져왔답니다. 가방을 열어 과자와 기념품들을 꺼내고 있었어요. 학생들이 모든 걸 보려고 제 책상 주위로 모여들고 있었죠. 한글이 적힌 알록달록한 과자 봉지들을 살펴보는 동안 태블릿으로 사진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해가 지는 해운대 해변, 알록달록한 감천 문화마을 집들, 신기하고 멋진 해산물로 가득한 어시장, 태종대 공원에서 본 전망까지요. 한국 드라마에서 본 것과 똑같아요. 에밀리가 눈을 크게 뜨며 말하고 있었어요. 실제로 보면 더 멋져, 대답했죠. 그리고 정말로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점심시간에 제이슨이 교무실에서 저를 찾아왔어요. 그의 눈빛이 궁금해 보이고 있었죠. 그래서 부산은 어땠어? 찾고 있던 걸 발견했어? 그가 물어봤어요. 잠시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내가 찾으려 했던 건 아니야. 솔직하게 대답했죠. 하지만 어쩌면 내가 발견해야 했던 것일지도 몰라. 제이슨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히 이해한다는 듯이 미소 짓고 있었어요. 그날 오후 수업이 끝난 뒤 에밀리가 제 책상으로 찾아왔어요. 평소와 달리 수줍어 보이고 있었죠. 밀러 선생님, 우리 학교에 문화교류 프로그램이 있어요. 한국의 학교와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 선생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그녀가 물어봤어요. 여행 전이었다면 바로 거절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미국에 대해 배우고 싶어 할 부산의 학생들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제 학생들이 한국 학생들에게서 얼마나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지, 그리고 제가 아직 얼마나 많이 배워야 하는지도 생각하고 있었죠. 그래, 대답했어요. 정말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그날 밤 집에서 부산에서 찍은 사진들을 다시 보고 있었어요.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던 할아버지 사진을 보니 미소가 지어지고 있었죠. 바다 위로 지는 해는 평화로운 느낌을 주고 있었고, 감천마을의 알록달록한 거리들은 아름다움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발견될 수 있다는 걸 일깨워주고 있었어요. 다음 주 수업 계획표를 꺼냈어요. 평소에 미국 업적에 관한 수업 대신 새로운 제목을 적고 있었죠. 문화교류. 우리가 서로에게서 배울 수 있는 것들. 새로운 수업을 계획하면서 중요한 것을 깨닫고 있었어요. 좋은 교사는 자신이 아는 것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들도 배우는 사람이라는 거였죠. 변화하고 성장하는 사람이었어요. 내일은 새로운 날이에요. 가르치고 배울 새로운 기회죠. 세상과 그 안에서의 제 위치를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이기도 해요. 빨리 시작하고 싶어 견딜 수가 없었답니다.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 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